이번엔 설마 시메트라야? 전판 리퍼고 이번 판 시메트라야? 팀! <laughs> 왕의 길 좋잖아요. 방기사님 왜 그러세요?
계획을 따르세요. 일탈은 패배로 이어질 뿐이에요.
오늘 구쉐 상태 별로 안 좋던데.
어 뭐야, 사신님이네? 하워잉.
짭이냐고요? 찐이네요. 쟤 별로 못해요. 제가 이깁니다.
허허 땡힘. 위도.
또 라인이야, 또 라인이야, 라인이야, 라인이야. 게이드, 게이드.
아니야, 이메 라인 좋아. 왜 그래.
아니야, 아니야. 심해 정크한테는 약해, 약해. 가능성 있어.
다르기가 밀리면은 안 될 것 같은데? 나 그냥 몸빵 할게 앞에. 끌고 한다.
하나 수업 뺐다.
라인 반. 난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뒤에 라인.
형 살아야 돼. 형 살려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됐다.
아 살려봐. 나이스. 살면서 해봐, 살면서.
어떡하지 되나? 안 될라나?
가능 가능. 해보자 해보자.
야, 내가 TP에서 데려올게. 기다려봐. 터치 가능?
어그로 빼줄게. 내가 어그로 빼줄게.
터치 가능? 터치 가능? 터치 가능?
됐어요. 가자, 가자.
터치 안 돼. 나 터치 안 돼. 나 터치 안 되는데? 오케이. 터치 주고.
빛낼 수 있어.
아, 약간 몰라. 레이저로 지져, 그냥. 레이저로 지져, 라인.
우와!
레이저로 지져!
터치 가능, 터치 가능. 나 믿어.
아, 심해 힐 한 번만, 심해 힐 한 번만.
라인 반피?
애쉬, 애쉬. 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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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좋아, 돈다, 얘들아.
라인 필이야, 라인 필이야, 라인 필이야. 라인 필이야, 필이야, 라인 필이야, 필이야. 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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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준호, 나이.
나 타이어 있는데.
어?
몰라 몰라
나 공 끼고 왔어.
어.
몰라. 비벼 씨발.
보여줘.
야, 터치해, 터치해야 돼, 터치해야 돼,
나이스.
다시.
터치해야 돼, 터치해야 돼, 터치해야 돼, 터치해.
아우 씨발.
이만다?
어우.
야, 나 밟을게.
아 까비.
아니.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근데 말해보세요.
아스라니
아, 여보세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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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서오세요.
우리 하나 잠수하다 죽었어.
Hi hi. 라라라, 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나?
조심.
뭐야, 이거. 야, 이씨, 뭐야, 이거. 이런 변태 같은 놈을 봤나.
라인 반피. 그 여신이 옆, 아니 시맨이 옆에. 네.
아. 못 오게 막아, 못 오게 막아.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됐다. 상대 나 망치 안 썼지?
어.
나마트를 어때?
우와.
아, 막턴 설치해보자. 나 궁 있거든요.
아, 나 죽지.
방벽을 좀 갈아봅시다.
수면총 빠졌어. 수면총 빠지면은.
설치할게요.
네.
나 죽는다.
오오.
나이스, 나이스, 봐. 슈발,
일단 묶었음? 라인 라라라라라라.
어?
그렇지.
제발. 위에 파라 조심.
해줘. 한번 해줘.
너보.
나 죽어볼게.
파라필.
파라 오른쪽, 파라 오른쪽.
주바이. 애쉬 원핀데.
떠는데 그래도.
애쉬 1벤에 필.
예.
잡아주나? 잡아주나, 사신? 나도.
어, 화물, 화물, 화물.
하나 둘 셋.
화물 왜, 화물 왜? 화물 아무도 없는데?
뻥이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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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애쉬 필인데, 씨발. 아, 너무 아까워.
라인 도는 거 조심, 형들.
핑 가는 거 아니야? 아, 좋았다. 망치! 어, 뭐야. 망치 빠진 거 아니야?
망치 끊었는데?
그니까, 망치 끄는 거 같은데? 꽝!
나이스.
하고 내려오지 않았나?
밥 밟고 컷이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근데 망치 끊었어.
하나 컷. 컷, nice.
혹시 정크 반피야, 반피, 반피.
Nice.
근데 윈스 나다.
Heal please.
아, 토르마레 되겠다.
윈스턴이다. 힐 밴 빠지고.
그래, 나 위. 바로 좋다. 맞아, 흘려. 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좀.
초월로 버티자, 초월로 버티자, 초월로 버티자, 초월로 버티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웰벤이다, 씨발. 하나 잡긴 했는데.
안된다.
못됐다. 아, 막턴인데. 오, 나이스. 보여주나?
얘네 아나랑 파라 없어. 근데 못 비벼.
야타가 잘했는데.
자리야 3전멸.
근데 이거 젠 해도 되게. 아, 오케이. 그래. 리퍼 여기.
정태님 어서오세요. 정태님 hi.
리퍼 볼 사람?
나 리퍼 못 봤어.
리퍼 개피.
그치?
자, 원거리 질러야 되나?
홀딩 가능?
리퍼, 내가 핑 찍어줄게. 리퍼 내려갔어.
힐 뺐고.
아니, 내려온 거 같아.
뭐. 난 괜찮아.
뭐야 이거. 뒤에 파라.
우리 리퍼 반대 2층으로 텔 땄어. 리퍼 완피. 나 이러면 되나? 어, 왜? 뭐노, 이거는?
리퍼 컷.
나이스.
네.
좋았다.
하나 이벤? 뭐야?
왜 해좀 먹어볼게. 기다려봐. 사고인데? 사고라, 이거. 됐다. 정크랫 TP?
앙.
원숭이
안 죽었으면 안 되는데?
설치할 사람, 설치할 사람?
나 터치 안 돼, 나 터치 안 돼, 나 터치 안 돼.
우리님 설치 가능?
나가나 나가나 나가나.
정크랫! 정크랫 해줘.
다 먹었어!
홍 안 돼.
야, 왜 안 죽어 이거 씨.
배츠 잡아놨어. 아나야, 뽕 줘! 이발, 나 공 있는데! 아, 너무 아깝다.
까비.
점수 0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clears throat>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야 어디 갔어? 너를 나만의 여자로 만들겠다는 꿈이 생긴 거야.
팀부 안 돼서 나갔나 봐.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룰 거야.
당신에게선 순수하고 완전한 혼돈이 보여요.
폭탄 때문에 그래? 폭탄이 어때서?
뭐 이때까지 팀보 안 들린 상태에서 한 거야?
이제 왔다, 이제 왔다.
아, 들리시나요?
들리나요?
네.
아, 드디어.
팀보 안 들린 상태에서 한 거야?
네, 아무것도 안 들렸어요.
어쩐지 반갑게 인사했는데 안 받아줘서 살짝 서운할 뻔했잖아.
힘등이시네요, 알고 보니.
뭐라고요?
아닙니다. 라인? 뭐야 이거?
씨발, 아, 소리. 아, 파라 있는 거 떴다.
라인 필. 어?
아, 씨발! 아. 너무 괘씸한데, 그냥?
언제나처럼 사로잡는
라인 앞에. 라인 반? 나가볼까? 라인 피해. 야, 라이스.
가자, 가자, 가자.
뭔데?
씨발, 위도우 들면 어쩔 건데.
야, 얘도, 야, 뭐야, 이거, 아나 있어.
사봉디의 위도우.
홍지의 위도?
아, 바로 꺼내버렸어.
난 믿을 수 있어. 난 믿을 수 있어. 옛날 한번 이겼어.
하, 씨.
오호!
오!
뒤지는겨?
이겼다.
어?
인정. 역시 사봉지의 위도 인정.
머리 뚫리는겨?
접자 그냥. 점프 접고 위도우 하자. 잠깐 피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해줘?
화물 내가 밉시다. 화물 미는 중. 나 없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Don't go. 지금인가?
야, 이때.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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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공 뺐어, 공 뺐어, 공 뺐어.
게이드, 게이드. 바로 사이드 인정. 아, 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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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필.
어?
뭐야?
에!
오호, 사봉디!
아니 뭐야?
<laughs>
좋다.
네.
이것이 사봉디 위도.
핵 썼지, 이 사람.
다 뒤지는 거야, 그냥.
진짜, 진짜 핵인 듯.
홍디 뭐야?
사봉디 위도우가 힘낸다.
여기?
게임을 만들어낸다.
잠깐만, 이거 못 잡아. 오케이.
최고의 인정인데.
아니, 망치들 안 들어가,
파시네요, 형님.
아니, 뭐 때린 게 없어가지고.
상대 지가 있을라나? 일단 기다려봐.
망치 없을 듯? 얘 뭐 때린 게 없잖아.
하자. 방벽 갈고.
방벽 가는 중.
사이드 운영할게, 내가. 나 궁 on이야.
오케이. 기다 기다 기다.
시메트라 궁 on이야.
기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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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심해 궁은 무적이야. 야, 저거 좀 아플
나 뺐고. 아, 괜찮아.
나 라인 지지는 중.
잡았고.
라인 모기 마냥 지지는 중, 그냥.
아!
라인 필이야, 라인 필이야, 라인 필이야. 메이도 one이야, 메이도 one이야.
라이피 라이피.
메이도 one이야. 부셔! 나 힐 한 번만, 심해. 심해 힐 한 번만. 이거 안 돼? 해줘, 디바.
되냐? 메이피 메이피.
나이스.
깜짝 위도우 픽 어때?
이겼다.
나이스.
위도. 이것이 그랜드마스터?
누가 나 원챔이라 한 거야? 어?
<laughs>
정크 저분.
원챔.
상대 위도우 이길 수 있어요? 어, 바꿨네.
<laughs>
위도우 여기, 위도우 여기. 어?
아.
예?
안 뺐어, 안 뺐어. 이거.
혼자 잘했네. 어, 뭐야 여기?
이거 왜가, 어디가 가요?
어디가 어디가.
에이, 깨졌어, 조심해. 아, 깰걸, 그냥. 아, 어그로 때문에 못 놓은 건데.
아갈 맞도 설정리 해줘, 확, 그냥?
형, TP 타, 형, TP 타, TP 타.
가자 가자.
TP로 돌아와.
아니, 맞도 설정리 딱.
메이커, 메이커.
나이스.
90% 안 아까워 정크?
나쁘지 않아.
응?
나 위도우 견제도 가능해, 이거. 아, 힐 밴 뺐다, 힐 밴 뺐다.
힘 뺏고. 또 조심, 또 조심.
띵, 띵, 띵.
아이고. 나 잔다?
오케이, 걷어냈어, 걷어냈어.
위도우 내가 보러 갈게.
위도우 위치는. 나도 위도우 보러 갈게.
또
아파라.
하나 줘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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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볼래? 지금.
나 궁 on이야.
다 밀었고.
저는 위험해.
뭐야?
미안. 깨운 것 같아.
나 나한테 1인공 있었는데? 이게 뭐야?
몰라, 몰라, 몰라. 우리 위치 치고 있어.
아니 왜?
미안. 아, 형, 그럴 줄 몰랐지.
아니야?
나 형 치려고.
어, 잡았는데?
오른쪽에 위도, 오른쪽에 위도.
이거.
땄다. 야 개씨 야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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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싸. 아, 메이커, 메이커!
아, 윈스 필이야.
이기만, 이기만 해.
윈스 필이야, 윈스 필이야.
어?
그냥 잡아, 그냥. 윈스 필이야, 그냥.
위도만, 위도만.
잡아, 잡아.
위도만 좀 봐줘.
윈스 필이야, 윈스 필이야, 형, 필이야.
위도커, 위도커, 위도커. 아, 미친.
윈스 필이야, 그냥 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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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날렸어, 날렸어! 시프트로 날렸어! 시프트로! 시프트로 날렸어, 씨발! 시프트로 날렸어.
아, 진짜 개지렸다, 이거.
<laughs> 시프트로 날렸어.
공수 변경.
이번 판 내가 캐리해. 딱 말했어.
야, 이 사봉디의 맵이다, 이건.
개웃겨.
사봉디 위도우 잘하시네. 아, 무시해서 죄송합니다.
아, 버블 파이터 랭커, 버블 파이터 랭커 출신.
승률 한번 봐도 될까요, 위도우? 위도우 승률 한번 봐도 될까?
위도 승률이요?
더 봐야겠다.
어, 좋은데요?
아, 저 못 봤습니다.
아니, 높은데?
저 못 봤습니다.
<laughs> 35, 높네, 높네.
아니, 너무 좋은데, 35면?
아, 뭐야. 이전 1승 1패야.
아니, 10판 하면 3판 이긴다는 거잖아. 좋은데?
아, 긍정적이시네. <laughs>
아니 존나 웃기네.
<laughs> 상대도 어이없겠다 근데. 갑자기 내 위도우 꺼내가지고 막 킬 따고.
무조건 무조건 정크심에 확정 짓고 있었을 텐데.
<laughs> 아니야, 우리가 딜량 더 높아. 심지어 탱커, 우리 탱커 전반전 나갔다 왔는데 딜량 비슷해 지금.
아니 근데 상대 구시에는 뭐 하는 사람이야?
경과 28,000이네 그러네.
혹시 재밌는 애야. 근데 쟤 왜 딜이 7천이야?
28,000.
나 탈주하고 왔는데. 탈주하고 왔는데 나랑 비슷하네.
겐지, 겐지, 와, 겐지? 내 앞에서 겐지를 꺼내?
위도 윈. 아니 윈스턴.
야, 에코, 에코, 갱고, 갱.
맞냐?
윈스턴?
콜렀다.
아우 씨발.
형?
하고?
나이스. 자자자자.
괜찮아 위도 괜찮아.
좋았어, 된 거야. 갔다 올게. 여행 갔다 올게.
막턴이야 막턴.
뭐? 막판 확인. 브리기트 반피야. 에코 원이야.
오케이.
할벤.
아파.
오, 나이스.
오, 좋은데. 똑같다. 나 여행 갔다, 어휴. 죽을 뻔했네. 바로 정면으로 오네.
겐지 반.
윈스턴
어?
겐지 여기 있어? 윈스 원이야, 윈스 원이야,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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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
어, 윈스 컷이야.
나이스.
겐지도 컷이야.
그러지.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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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흐름이 넘어와 버렸다.
브리 원이야, 브리 원이야. 나이스.
흐름이 넘어왔어 흐름이.
또거든. 좋다, 좋아.
나이스.
점수 3대 3. 공수 변경.
아이 못 참겠다. 어? 못 참겠다 이씨. 픽 박아버려 이씨.
와, 좋다, 좋아.
아니 근데 아니
왜?
언제나처럼 사로잡는 한 발을.
그래 구쉐랑 아맹도 한 번씩 저러잖아. 라인 픽하고. 아맹도 한 번씩 라인 픽하던데. 중국에 뭐가 있나? 그 라인 미션 거는 사람이 있나봐 중국 방송에. 내가 볼 때 중국 큰손 중에 라인 미션 거는 사람이 있는 거임 이건.
걸리적거리지만 마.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오른쪽 2층에 윈스턴 있었어요.
오케이.
바티 바티.
윈스턴 확인.
인스턴 쳐줄게. 어 뭐야 빠졌다.
나 TP로 상대 2층 먹어버려 그냥. 뭐야. 이 괴물이 사는데 여기?
맹독질에 맞았어 겐지.
뭐야.
불이 one이야.
필 막는 중. 겐지
불이 one이야. 불이 딱 one이야.
하필 까비.
트레도 있네.
어 나이스. 어?
먹었다. 쏘리.
와, 잡는 건데 씨발. 아!
이대로 거점 먹기? 이대로 거점 먹기? 까비. 이 겐트? 겐트 좀 무섭다. 와, 겐트는 토르비온인데.
오른쪽에 또 윈스턴 있어요.
하지마. 역으로 줄게. 겐지 one. 겐지 one.
밀어냈고.
2층, 2층 태? 2층 P, 2층 TP.
겐지 뒤에 뭐야 이거 던졌는데? 어?
불이 내가 보는 중. 불이 마크 중. 불이 one이야.
나노 나노 디바.
불이 one이야. 불이 one이야. 싹다필, 싹다필.
야이씨 일로와. 아하.
겐지 카타. 뒤에, 뒤에, 뒤에. 뒤에.
Nice GG.
오케이, GG.
아, 재밌었다. 이거 진짜 내가 위도우에서 흐름 바꿨어. 이건 진짜로. 이거 팩트야.
최고의 플레이.
승급 좀 들어가자. 승급전 가자 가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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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